안녕하십니까. 저는 송곡관광고에 재학 중인 2학년 유경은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제 소중한 꿈에 대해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들으시고 같이 응원해 주시고 기대해 주신다면 제가 꿈을 이룰 수 있는 힘을 많이 얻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꿈은 유치원 교사입니다. 제가 이 꿈을 꾸게 된 이유는 옆집에 아이가 태어나서부터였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은 하은이인데요. 평소 친하게 지냈던 하은이 어머니께서 집안의 경제적인 사정 때문에 자격증 공부도 하시고 부업도 하시게 되면서 학교가 끝난 후에 하은이를 저에게 맡기시곤 하셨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맞벌이를 하셔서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았었는데 하은이와 함께 지내게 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즐거웠던 만큼 힘들었던 적도 많았는데요. 아직 학생인 저는 시험 공부와 학교 숙제를 해야 하는 시간이 필요했었습니다. 그래서 하은이 어머니께서 돌아오실 때까지 제가 하은이랑 같이 지낸 후에 늦은 밤에 공부를 시작했던 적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은이가 언니하며 문을 두드리는 그 소리를 듣는 것은 저에게 정말 설레는 일이었고, 또 저와 더 놀고 싶어서 집에 가지 않겠다고 조르는 하은이의 눈빛을 볼 때면 곤란하기도 했지만 정말 보람을 느끼는 일이 되었습니다. 저를 보면서 웃는 하은이의 웃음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하은이를 만나는 것은 저에게 행복하고 소중한 일이었습니다. 하은이와 같은 아이들만이 가질 수 있는 순수함과 천진난만함은 제가 힘들 때 위로가 되어주고 힘이 돼주는 비타민이 되었습니다. 하은이와 함께했던 모든 소중했던 시간은 제가 유치원 교사가 되기로 마음먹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저는 집안 형편이 그렇게 넉넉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빨리 취직을 해서 동생 대학 등록금도 보태주고 부모님의 짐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기 위해서 수업료도 면제되는 특성화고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원래 꿈인 유치원 교사가 아닌 호텔리어가 되기 위해서 호텔 비즈니스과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1학년을 거치면서 선생님과의 상담과 학교 진로 수업을 통해서 제가 정말 원하고 있는 게 무엇인지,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유치원 교사였습니다.
주변 분들은 아이를 돌보는 것 자체가 무척이나 힘든 일이고 또 유치원 교사는 많은 다양한 분야의 능력이 요구되는 일이기 때문에 다른 꿈을 찾으라고 말을 하셨지만 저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제가 단 한 가지 정말 확신하는 것은 제가 미래를 상상했을 때 제 가슴을 뛰게 만들고 떨리게 만드는 것은 유치원 교사가 된 제 미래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열심히 공부를 해서 취업을 한 후에 어느 정도 돈을 모아서 제 돈으로 대학교에 진학하려고 합니다. 저는 아이들이 어떤 씨앗을 심어도 잘 자랄 수 있는 좋은 흙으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유치원 교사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거짓말을 크게 한번 한 적이 있어서 엄마한테 매를 맞으면서 혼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이후로 혼나는 것이 너무 싫어서 혼나지 않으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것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는 것이었습니다. 저의 긍정적인 마인드는 친구 관계라든지 학교 생활에서 어떤 상황에서든 제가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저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긍정의 힘을 아이들에게 보여주고 싶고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습니다. 아이들은 어른들의 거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제가 먼저 아이들을 진심과 사랑으로 대한다면 나중에 그 아이들이 자라서 또 다른 아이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저의 꿈 너머의 꿈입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간절하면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는 말을 저는 믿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해드린 얘기를 통해서 제가 얼마나 꿈을 소중하게 생각하는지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